여러분들께서도 자식을 편애하는 것은 죄악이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요즘 세상에도 그런 부모들이 있냐 싶으시겠지만 아직도 큰아들만 우선시하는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유산은 큰아들에게 다 주고 효도는 형제가 똑같이 해야 된다 생각하는 부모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지원을 큰아들에게 쏟아붓고 그것이 당연하다 생각하십니다. 이렇게 큰아들에게 모조리 몰아줘서 잘 살면 문제가 없겠지만 한순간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면 죽 써서 개주는 꼴이 돼버립니다. 결국에는 자식들 사이도 틀어지고 자식들이 부모도 멀리하게 되며 가족이 파탄나게 됩니다. 더불어 행복하게 보내야 할 노후도 고통 속에서 사시게 될 수도 있습니다. 부끄러워 어디 가서 말도 할 수 없죠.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부모가 중심을 잘 잡고 자식들에게 공정하게 대우를 해줘야 합니다. 부모 돌아가시고 형제간에 우애 있게 잘 살도록 하려면 부모님들께서 교통정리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강화도에서 남편과 인삼농사를 짓고 계시는 74세 노씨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노씨 할머니는 슬하에 두 아들이 있습니다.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두 아들이었지만 노씨 할머니와 남편은 큰 근심 걱정을 가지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첫째 아들이었는데요. 첫째 아들은 노씨 할머니 부부에게 아픈 손가락이었습니다. 첫째 아들은 6살 때 소아마비에 걸려 몸에 마비가 왔습니다. 그날 이후로 오른쪽 다리와 오른팔을 쓸 수가 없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노씨 할머니는 자신이 예방접종을 해주지 않아서 큰아들이 장애를 가지고 살게 되었다고 평생 동안 가슴에 죄를 담고 살아오셨습니다. 세월이 흘러 어느덧 아들들이 장성하고 둘째 아들이 먼저 결혼을 하였습니다. 둘째 아들은 결혼도 하고 잘 살아가는데 첫째 아들은 40이 넘도록 결혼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큰아들을 볼 때마다 노씨 할머니는 안쓰럽고 속이 타들어갔습니다.
우리 정수 결혼하는 게 내 평생 소원인데 결혼만 할 수 있다면 나는 앞으로 남은 인생 더 이상 바랄 게 없고 죽어도 여한이 없을 텐데.
그렇게 근심 걱정으로 살아오던 어느 날 노씨 할머니와 남편은 마을 이장으로부터 외국인 며느리를 보면 어떻겠냐는 말을 들었습니다.
정수 몸도 성치 않고 나이도 많고 그래도 집에 재산은 있으니 외국인 며느리라도 보는 게 어떻겠어요?
노씨 할머니는 이장의 말을 듣고 펄쩍 뛰었습니다.
아니, 우리 정수가 뭐가 어때서 외국인 며느리랑 결혼을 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할머니는 화가 나고 기분이 나빴지만 머릿속에서 이장의 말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우리 정수 장가가는 거 보고 죽으려면 어쩔 수 없으려나.
노씨 할머니는 일주일을 고민하고 큰 아들에게 사진 3장을 보여주며 말을 했습니다.
요즘은 외국인 며느리 데려오는 게 흠이 아니라고 하더구나. 정수, 네 생각은 어떠니? 너도 마음이 있으면 여기 사진에서 마음에 드는 아가씨 골라보렴.
큰아들도 싫지는 않은 듯 할머니의 말에 따르기로 하였죠. 둘째 아들과 며느리에게도 말하니 흔쾌히 찬성했습니다.
정말요? 저야 당연히 좋죠. 형이 그동안 혼자여서 마음이 안 좋았는데 얼른 결혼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아주버님이 외롭게 사시는 것보단 좋은 분 만나서 행복하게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형님 오시면 정말 잘해드릴 거예요.
그렇게 2019년 큰아들은 외국인 며느리와 결혼을 하였습니다. 노씨 할머니는 이제야 한시름 놓았다며 기쁨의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혼자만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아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둘째 아들도 한시름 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노씨 할머니와 가족들은 외국인 며느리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외국인 며느리는 한국에 올 때 정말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입고 온 옷이 전부였죠. 그 모습을 보고 딱한 마음이 든 노씨 할머니는 집이며 가전제품이며 옷, 화장품까지 전부 다 사주었습니다. 가족과 떨어져 한국으로 시집와 얼마나 외로울까 싶어 정말 딸처럼 잘해주셨다고 합니다. 명절이나 가족들이 모였을 때도 집안일은 둘째 며느리를 시키고 외국인 며느리는 한 번도 시키지 않았다고 합니다. 노씨 할머니는 큰아들이 결혼하고 첫째 며느리를 맞이했다는 기쁨도 있었지만 한편으로 걱정도 있었습니다. TV에서 외국인 며느리가 도망갔다는 이야기를 심심찮게 봐왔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혹여나 우리 며느리도 도망갈까봐 상전 모시듯 모시며 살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차별 대우에 둘째 며느리는 서러움이 쌓여갔습니다. 그동안 첫째 며느리 노릇까지 하며 잘해왔다 생각했는데 자신은 한국에서 태어난 죄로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었죠. 둘째 며느리는 형님과 잘 지내고 싶다는 마음이 들다가도 노씨 할머니의 차별에 그 마음이 사그라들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아무리 시댁에 잘해도 소용이 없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노씨 할머니는 이런 둘째 며느리의 마음을 모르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둘째 며느리는 한국인이라 마음이 놓이셨던 걸까요? 노씨 할머니는 그 뒤로도 외국인 며느리만 애지중지하며 챙겼습니다. 큰 아들이 결혼하고 첫 명절 때 둘째 며느리는 이른 새벽부터 시댁에 와 있었습니다.
둘째야, 너는 나물 무치고 나면 이 전 좀 부쳐라.
시간이 한참 지나 12시가 다 돼서야 첫째 아들과 외국인 며느리가 왔습니다.
아이고, 우리 첫째 왔니? 오느라 고생 많았다. 한복도 참 잘 어울리네. 그런데 불편하지는 않고? 한국 날씨가 안 맞아서 춥지는 않니? 안 되겠다. 첫째, 너는 안방에 가서 이불 덮고 가만히 앉아 있어.
주방도 아닌 부엌 바닥에 쪼그려 앉아서 시립도록 시린 찬물에 맨손으로 설거지를 하고 있던 둘째 며느리는 이 모습을 보고 속에서 천불이 났습니다.
어머니 마음도 이해가 되지만 나는 새벽부터 와서 일하고 있는데 형님은 아무것도 안 시키고 어떻게 매번 차별을 하실 수가 있지?
둘째 며느리가 밥하고 전 부치고 설거지하고 과일을 깎아올 동안 외국인 며느리는 한복을 곱게 입고 공주처럼 방 안에 앉아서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보며 깔깔대며 웃고 있었습니다. 노씨 할머니도 둘째 며느리의 안색을 보고 눈치를 채었지만 크게 문제라 생각되지 않아 넘어갔습니다. 그렇게 외국인 며느리는 결혼하고 3개월 만에 임신을 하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노씨 할머니는 뛸 듯이 기뻤습니다. 물론 둘째 아들의 손자도 있었지만 그래도 첫째 아들이 집안의 대를 이어야 한다는 생각이 컸기에 노씨 할머니는 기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큰 아들과 첫째 며느리는 출산 후 노씨 할머니 집으로 들어와 살았습니다. 몸이 불편한 아들과 외국인 며느리가 고생할까 집으로 불러들인 것이었죠. 시댁으로 들어간 외국인 며느리가 시부모와 사는 것이 기특하다 또는 불편하겠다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상은 노씨 할머니가 며느리를 모시고 사는 것이었습니다. 외국인 며느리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죠. 밭일에 집안일에 손자까지 봐줘야 해서 할머니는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하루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며느리에게 다음날 아침밥을 안 쳐달라 말했습니다.
첫째야, 내일은 네가 아침 밥 좀 안 쳐라.
그런데 외국인 며느리는 일부러 밥을 다 태워 먹고 힘들어서 못 살겠다며 큰 아들에게 말을 하였죠.
나 이거 몰라. 힘들어서 못해. 힘들어서 못 살겠어. 어머니 힘들어?
엄마, 한국 밥솥 쓸 줄도 모르고 애도 돌봐야 하는데 이 사람한테 이런 걸 시켜야 해요. 안 그래도 타국에서 힘들고 외로울 텐데 이 사람한테 집안일 시키지 마세요.
밥 한 번 안 치라고 한 걸 가지고 아들이 이렇게 호들갑 떠는 모습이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첫째 며느리가 큰 아들과 손자만 남겨두고 도망갈까 그날 이후로 아무 일도 시키지 않았습니다. 노씨 할머니 남편의 생일날에도 애 운다고 첫째 며느리는 방에 애랑 들어가 있으라고 했고 어김없이 일은 둘째 며느리를 시켰습니다.
둘째야, 잡채랑 갈비는 다 됐니? 아우, 미역국은 왜 이렇게 짜다니?
둘째 며느리도 첫째 며느리와 비슷한 시기에 둘째를 낳아 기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방에서 일한다고 애가 열이 나서 울어도 가볼 수도 없고 혼자 발을 동동거리며 일을 했습니다. 남편도 늦게 온다 하고 아무도 신경도 안 쓰고 미칠 노릇이었습니다. 식사 시간이 되어 둘째 며느리는 지친 몸으로 아픈 아이를 안고 앉았습니다. 아이가 칭얼대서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앉아 있었죠. 노씨 할머니는 그런 둘째 며느리를 외면한 채 첫째 며느리만 챙겼습니다.
큰애야, 이것 좀 먹어봐라. 갈비가 달달하니 네 입에 맞을지 모르겠구나. 애는 나를 주고 편하게 먹거라.
그 모습에 둘째 며느리가 아이를 안고 벌떡 일어나 말했습니다.
어머님 정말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쩜 이렇게 차별을 하세요? 첫째 형님만 귀한 며느리고 저는 이 집 종인가요? 저희 애가 울면 애가 운다고 뭐라 하시고 너무 울어서 보기 힘들다고 하시면서 형님 애가 울면 아이고 우리 귀한 장손이리와 하며 안아주시잖아요. 하루 종일 준비하고 음식 만든 건 저인데 저한테는 고생했다 한마디 안 해주시면서 진짜 너무하세요. 저번 제사 때도 일 끝나고 불이 나게 달려갔는데 어머니 저보고 뭐라고 하셨어요? 늦게 왔으니까 빨리 일하고 가야지 하셨죠? 저는 다음날 출근해야 하는데 말이에요. 그런데 형님은요? 애가 울어서 집으로 돌려보내셨다면서요. 그리고 제가 친정 가면 형님이 외롭고 속상해한다며 저 친정에도 못 가게 하셨잖아요. 저 형님이 저보다 15살이나 어려도 형님 대우했어요. 저 있을 때만이라도 쉬시라고 설거지도 제가 다 했고요. 그렇게 잘 지내보려고 했다고요. 저는 형님이 오시면 좋을 줄 알았는데 만날 때마다 서럽고 화병 날 것 같아요. 8년 동안 잘해온 며느리 마음 다치는 건 아무렇지도 않으시고 형님 마음 다치는 것만 걱정하시죠. 저 더 이상은 이런 대우받고 못 있겠어요.
엄마, 저도 그동안 옆에서 봐왔는데 정말 너무하셨어요.
아무리 큰형이 어렵게 결혼하고 엄마한테 형수님이 귀한 며느리라고 해도 집사람이랑 이 정도로 차별을 하시면 안 되죠. 이 사람이 그동안 아버지 어머니한테 얼마나 잘했어요? 진짜 이러시면 안 된다고요. 그리고 큰형만 자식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말은 안 하고 살아왔지만 형이랑 저랑도 편애 많이 하셨어요. 아무리 형이 어머니한테 아픈 손가락이어도 그렇지. 무조건 형 먼저, 형 먼저. 엄마는 항상 형이 우선이셨어요. 전 그 어린 나이에 항상 참으며 감내하며 살아왔다고요. 더 이상 저도 못 참아요. 저흰 이만 갈게요. 가자, 여보.
이 모습을 본 노씨 할머니와 남편은 어안이 벙벙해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큰 아들과 첫째 며느리는 아랑곳 않고 밥을 먹었습니다. 사실 차별을 한다는 것은 노씨 할머니 자신이 제일 잘 알았습니다. 머릿속에 온통 외국인 며느리가 도망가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가득해 그렇게 행동했던 것이었죠. 그날 이후로 둘째 아들과 전화만 몇 번 했지 지금까지 만나지 못했습니다. 첫째 며느리는 모든 가족들이 다 자신한테 절절매는 것을 알고 더 기고만장하게 생활했습니다. 시부모님이 한여름 땡볕에 인삼밭에서 일을 할 동안에 집에서 에어컨을 펑펑 틀고 누워서 TV만 봤습니다. 외출을 할 때는 몸이 불편한 남편에게 애를 맡겨두고 밤늦도록 나갔다 들어오기 일쑤였죠. 아무도 자신에게 잔소리도 안 하고 뭐라 안 하니 가족들을 물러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자신의 남편도 무시하며 수시로 명품을 사달라고 요구하기 시작했죠.
나 이 가방 사줘. 이거 하나도 못 사주면서 나 데리고 온 거야. 이럴 거면 나 다시 베트남 갈래.
경제적인 능력이 없었던 큰 아들은 와이프가 무리한 요구를 할 때마다 노씨 할머니에게 돈을 요구했습니다.
엄마, 집사람이 이 가방이 갖고 싶다는데 사주면 안 될까요? 안 사주면 애 놔두고 자기 나라로 가버린다고 또 그러네요.
걸핏하면 자기 나라로 가버린다는 말을 하는 첫째 며느리 때문에 집안 사람들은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더 이상 두고 봐선 안 되겠다 생각한 노씨 할머니는 첫째 며느리에게 말을 했습니다.
큰애야, 너도 이제 한국에 온 지 몇 년이나 지났고 애도 낳고 살고 있잖니? 너한테 농사 지으라는 말은 하지 않을게. 밭일은 나랑 네 시애비가 할 테니 이제 너는 집안일을 맡아서 해줬으면 좋겠다.
이에 첫째 며느리는 노씨 할머니의 말에 아무 대꾸도 하지 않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노씨 할머니는 자신의 말에 대꾸도 않는 첫째 며느리에게 괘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한 소리 하고 싶었지만 차마 입 밖으로 낼 수도 없었죠.
다음 날 큰 아들이 방에서 소리치며 자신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엄마, 집사람 어디 갔어요? 어디 가는지 못 보셨어요? 여권도 없고 방에 있던 여행용 가방도 없어졌어요. 제 통장에 있던 돈도 다 뺏어 갔나 봐요. 엄마가 주신 5천만 원 출금됐다고 은행에서 문자 왔어요. 어떡해요? 집사람 전화도 안 받아요. 나랑 애만 두고 가면 앞으로 어떻게 살라고. 집사람 도망간 거 다 엄마 때문이에요. 다 엄마 때문이라고요. 왜 안 하던 집안일을 시켜서 이 사단을 만들어요? 전 이제 어떻게 살라고요?
마당을 내다보니 자동차도 없었습니다. 첫째 며느리가 하도 갑갑하다고 졸라대서 소형차 한 대도 사줬었는데 그것도 없어진 것이었죠. 노씨 할머니는 심장이 내려앉는 듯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TV에서만 보던 일이 현실로 일어나자 노씨 할머니는 비참함에 망연자실했습니다. 황망한 마음에 둘째 아들에게 전화를 하였지만 둘째 아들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결국 노씨 할머니는 늙어가는 남편, 몸 아픈 큰아들, 남겨진 손자를 부양하며 힘겨운 노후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오로지 큰아들이 잘 살길 바라며 살아온 노씨 할머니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퍼주기식 교육과 차별이 불러온 비극이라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오히려 자식을 향한 어머니의 마음에 공감이 가셨나요? 외국인 며느리가 도망간 것은 노씨 할머니의 잘못이 아닙니다. 하지만 큰아들이 몸이 아프다고 평생 오냐오냐 하며 키워온 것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또 편애 속에서 살아온 둘째 아들과 둘째 며느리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이렇게 자신의 마음만 편하고자 한 행동들은 오히려 모든 것을 물거품으로 만들어버리고 맙니다. 오늘 이야기로 어떻게 하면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지 고민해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지혜로운 어르신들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지혜로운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자식을 편애하는 것은 죄악이다라고 생각하시나요?